한국소비자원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조정을 응하지 않는답니다. 이십 퍼센트 과실도 우리는 없다. 한국소비자원에서 진짜 중요한 이 문구 하나를 완전히 잘못 해석하는 바람에 병원 측에 손을 들어줬고, 그로 인해서 십 년이 된 지금까지도 저와 저희 가족들이 고통에서 지금 지내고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국소비자원의 분쟁 조정 이후 법적 소송까지 진행하게 된 아버님은 다시 한번 사건을 되짚어보며 의료사고의 증거들을 하나씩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병원에서 주장하는 게 기구랑 이런 게 전혀 없었다고 그랬으니까 여러 개 수송을 해가지고 코일 색전술을 할 수 있는 기구를 공급하는 회사가 있어요. 의료기구상이죠. 그게 국내에 몇 군데가 안 됩니다. 그걸 다 수소문해가지고 이 병원과 거래했던 영업사원을 제가 연락처를 알게 돼가지고 전화를 합니다. 한 기구상은 그 기구를 가지고 있으라고 권유를 해서 그 병원에서 그 기구랑 재료 같은 게 전부 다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반 다른 병원도 그렇고 저 병원 같은 경우도 일단은 저 뭐야 그 재고를 지금 현재 일부는 좀 가지고 있다.
아, 네. 큰 병원일수록 아무래도 케이스가 많으시니까요.
네네.
그 코일 같은 경우는 또 응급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확보를 하고 계십니다.
네네.
무슨 일로 이제 문의했더니 재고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네, 어떤 제품이에요, 선생님?
코일 제품이나 뭐 스턴트 이런 게 없다고 그러는데 재고가 없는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어, 예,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기구상과 또 통화를 합니다. 근데 그 기구상은 한술 더 떠가지고 이거는 이십사 시간 공급이 된다. 기구가 없어서 그렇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워낙 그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화만 하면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기네들이 공급을 한다.
코일이 좀 공급이 안 돼가지고 문제가 생긴 적이 있었어요. 그 다른 병원에서요.
저희는 언제라도 이십사 시간 언제라도 공급이 가능하고요.
예예.
원래 공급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왜냐면 이게 뭐 무슨 그런 뭐, 뭐 비즈니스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이게 공급이 안 되면 환자가 잘못되는 거기 때문에.
네네. 그쵸.
네네. 뭐 새벽 두 시든 세 시든 연락 오면 받고 바로 갑니다. 저희는 항상.
아, 그럼 병원도 지금 하고 계신가요, 그럼요?
워낙 케이스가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이제 거기에 물건을 넣어놓진 않고 이제 응급으로 전화가 오시면 물건을 챙겨가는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공급이 가능한.
예, 예, 마찬가지입니다.
기구업체 직원의 진술에 따르면 병원 측은 기구가 준비되어 있었고 없었다고 해도 바로 공급이 가능했을 거라고 하는데요. 정말 병원 측은 수술이 가능했음에도 환자를 방치했던 걸까요?
기석이가 이제 침상 절대 안정을 못해서 이제 재출혈이 발생됐잖아요. 근데 이상한 거예요. 그 구급차가 과연 어땠을까 해가지고 제가 그 구급차 기사를 그 병원에다 물어가지고 이제 그 전화번호를 받았어요. 저 그 구급차 출동일지를 다 뒤져가지고 그 기석이를 싣고 간 구급차 상황일지를 찾았어요. 그럼 그 차를 한번 보고 싶다 그랬더니 그 차가 또 폐차가 됐어요. 그러니까 기석이를 이송한 다음에 육 개월 뒤에 폐차가 된 거예요. 그리고 기석이를 이송한 시간을 보니까 한 삼십 분 만에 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려간 거예요. 그 낡은 구급차로. 그러니까 폐차되는 구급차로 달려간 거죠. 그래서 아, 그럼 그때 기석이를 이송할 때 이상하게 히타도 안 들어오고, 그럼 이거 그런 차를 가지고 환자를 이송했어? 그것도 뇌동맥류 파열 환자, 그 침상 절대 안정을 해야 될 환자를? 아, 그럼 그때 그 동승한 전공의가 구토까지 하고 멀미하고, 아, 그러면 이게 기석이가 재출혈이 발생된 이유가 이거였구나.
실제로 구급차를 다시 확인해본 아버님은 폐차 직전의 낡은 구급차로 이송하는 과정에서 재출혈이 발생한 것이 분명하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병원 측의 책임을 인정할 증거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렇게 증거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던 와중 저희는 이번 소송을 맡은 변호사에 대해 굉장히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의료사고 소송에서는 의사 출신 의료 전문 변호사를 선임을 해가지고 소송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처음에 이제 하게 되면 소장이라는 걸 내게 됩니다. 저희 변호사가 소장을 참 이상하게 기록을 해요. 고 김기석의 출혈 시기는 병원에 도착하기 삼 일 전에 머리에 약간 두통을 느꼈을 때 그때 출혈이 됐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석이가 십일월 한 삼십 일쯤에 뇌출혈이 발생이 됐고 도착해서 의식을 잃었던 십이월 이일은 이 차 출혈, 즉 재출혈이란 얘기예요. 변호사한테 얘기를 했죠. 재출혈이면 기석이는 사망하는 건데, 그리고 어떻게 뇌출혈이 발생된 아이가 삼 일 동안 학교를 다니고 학교에서 놀고 농구하고 이렇게 놀 수가 있냐, 이건 아니지 않냐 그랬더니 끝까지 이걸 소장에다 집어넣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재출혈이 발생되면 사망을 한다는 얘기인데 당연히 사망할 아이가 소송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 차 재출혈이 됐으니까 십이월 이일 날. 재판부에서 딱 보면은 어? 십일월 이십구일 날 출혈이 발생됐네? 그럼 어? 십이월 이일 날 이건 이 차 출혈이면 이거 사망할 수도 있겠네? 이걸 왜 소송을 해? 의사들은 잘못 없네?
그 이후 변호사는 너무 황당하게도 결정적인 의무 기록이나 증거들을 누락하는 등 의구심이 드는 행동들을 계속 해왔다고 주장하시는데요.
봐라, 저 변호사한테 본인들이 쓴 의무기록에 이런 기록이 나와 있는데 왜 이걸 인용을 안 하냐 했는데 이상하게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 내용만 적으면은 우리가 강력하게 주장한 게 아니라 기석이에 대한 전원을 시켜야 된다고 본인들이 의학적인 판단을 하고 거기에 대한 동의를 했다는 기록인데 그걸 언급을 안 하고 대충 그냥 소장도 뭐 재출혈이 그냥 뭐 일 차 출혈이 십일월 삼십일에 발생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변호사는 왜 이런 행동을 했던 걸까요? 두 분 사이에 뭔가 오해가 있었던 걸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변호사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사항을 좀 살펴봤습니다. 기석이에 대한 소송을 변론하는 기간 동안에 의사들과 관련된 단체라든가 기관에서 자문 변호사로 활동을 한 거예요. 심지어 제가 더 깜짝 놀란 거는 의사들이 소송이나 이런 의료 사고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게 이라는 홈페이지를 운영합니다. 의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그러면 저는요, 의사를 위한 변호를 하는 변호사에게 기석이의 의료사고를 이 변호사에게 맡긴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변호사를 서울지방변호사회에다가 징계를 요청을 합니다. 그랬는데 이 변호사 또 법무부에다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결국 이 변호사에 대한 징계를 요청한 지 삼 년 사 개월 만에 과태료 이백만 원이라는 징계를 내립니다.
우여곡절은 많았지만 어떻게든 소송 준비를 마치게 된 아버님은 병원 측과의 일 차 법정 공방을 시작하게 됩니다.
환자 고 김기석은 응급수술이 필요했다. 두 번째로는 수술은 가능했으나 수술하지 않았다. 삼 차 진료기관이니까 당연히 수술을 했어야 되고 수술이 가능했을 텐데 왜 하지 않았냐. 그다음 세 번째는 전원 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재출혈이 발생돼서 사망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위험성을 보호자에게 설명을 하지 않았냐. 그리고 침상 절대 안정을 하지 않아서 재출혈이 발생해서 사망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너희 병원의 잘못이다. 이런 네 가지를 저희가 주장을 하게 됩니다. 병원 측의 대답은 뭐냐면 기석이는 응급수술이 필요하지 않았다. 기석이의 상태는. 그리고 당시 수술실, 마취과, 기구, 의료진 등이 준비가 안 됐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마지막 부분은 뭐냐면 기석이가 재출혈이 발생을 하지 않았다. 재출혈이 발생한 사실이 없다고 아예 단정을 지어버리더라고요, 얘네들은. 전원 전에 병원에서 찍은 사진은 출혈이 멈췄다. 전원 후에 찍은 사진은 출혈이 커졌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전원 중 재출혈이 발생됐다는 내용인데도 그 부분에 대한 건 전혀 언급도 안 하고, 왜냐하면 기석이가 전원 중에 재출혈이 발생됐으면은 전원되던 병원까지 도착할 때까지 환자의 안전은 전원하기 전에 병원의 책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재출혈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설명을 했다. 보호자에게 설명을 했는데 우리가 우겨서 갔다고 얘기를 해요. 저희는 우긴 적이 없거든요. 병원에서 오히려 다른 병원으로 옮기라고 얘기했고 주치의와 전원 갈 병원의 의사와 서로 통화까지 했어요. 환자 상태에 대해서. 그런 다음에 전원을 시킨 건데 저희가 막 우겨서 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불과 짧은 세 시간 동안이었지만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저희가 다 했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들 말 맞다나 전원하면 위험하고 기석이는 삼 일 후에 수술이 가능하다 했었으면 저희가 전원을 시킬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병원도 삼 차 진료기관이고 상대방 병원도 삼 차 진료기관인데 삼 차 진료기관에서 삼 차 진료기관으로 이송을 시킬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의사도 전원을 받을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한테 막 저희가 우겨서 막 할 수 없이 갔다는 식으로 막 몰아붙이는 거예요. 그런 그 갑론을박에 서로 간에 이제 반박이 이제 오가면서 했는데 판결이 패소를 했어요. 병원은 말로만 입증 자료를 하나도 내질 않았어요. 아무 자료도 못 내고 이쪽에서는 입증 자료를 다 냈는데도 판결은 패소예요. 저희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의무 기록에 대한 부분, 심지어 구급차 사진, 구급차에 대한 출동일지, 구급차 폐차한 내용, 의사의 녹취록, 영업사원에 대한 녹취록 자료를 다 제출했는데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 판결문에 보면 아주 기막히게 판결이 나와 있어요. 설사 보호자에게 설명을 했다 하더라도 전원을 했을 것이다. 하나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변호사의 좀 약간 좀 안이한 변론이라고 그럴까요? 의사 출신 변호사라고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그 변론을 좀 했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결국 일 차 소송은 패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이어 법원까지 패소하게 된 아버님. 하지만 변호사의 역량 부족과 법원 측의 황당한 판결문을 본 기석이 아버님은 다음 싸움에서 반드시 승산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곧바로 이 차 소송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